고기 맞죠? 올라오죠? 이야, 웬일이래. 이야, 야, 야, 야. 사장님 화이팅! <laughs> 오, 감시인가, 숭어인가? 감시 맞네. 아이고. 그, 이야, 그거네. 하나 서비스. 어허, 어허. 야, 주둥아리에 딱 걸렸네. 어허, 어허.
매우 걸리.
이야, 정말 대바늘 여기 있습니다. 이것도 이십팔. 이십팔. 오늘 감생이 사이즈 정말 멋있습니다.
멋있어.
이십팔입니다. 이십팔. 와, 빙고 망이에요, 진짜. <laughs> 처망에도 올라갔어. 사장님, 이 아이디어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그죠? 이 파도가 쳐도 괜찮잖아요, 그죠? 우리 옆에 사장님도 두 마리째입니다. 야, 사장님 멋지? 숭어예요, 뭐예요? 오호, 숭어네. 이렇게 해드릴게요. 아이고. 숭어가 못 들었노? 어허. 사자 숭어. 야, 사장님 웬일이래 진짜. 에? 숭어네. <laughs> 강 사장 떨대질 좀 해드려.
이야, 예? 아니, 쉬지도 않고 고기, 고기를 걸으면 어떡해요. 줘보세요. 바늘 빼드릴게. 이야, 웬일이래.
한 마리 튄 것도 저 뭡니까 본전 찾았다. <laughs>
그러게. 마음을 잘 쓰시니까. 그죠?
아, 그분이 그 그분이 저 뭐고 채비 자꾸 그냥 튀어나오.
네.
이제 동해안에서 찌낚시를 많이 했대요.
이것도 이십팔. 이십팔. 와, 이 마음을 쓰시니까 고기가 또 올라오네. 정말 멋있습니다. 망 주세요.
상세하게 좀 올려주이소. 저, 저 와갖고 보고 오기는 왔는데 채비를 안 가져오고 저 뒤로.
<laughs> 감생이 맞아요? 와! 야, 드디어 잡으셨네. 오, 보세요. 이거 삼자다, 이거. 이야, 삼자. 이거, 이렇게 있었어요. 너무 이게 빡 빠지면 안 빠지더라고, 이게. 좋습니다. 이십팔이네, 이것도. 이십팔에서 이십구. 이야, 정말 멋있습니다. 감생이 한참 소강 상태였다가 다시 올라옵니다. 아, 그렇습니까? 맞다. 맞다. 야, 우리 사장님 또.
아우, 형님 오자 한번 하소.
이야, 우리 사장님 또 제대로 하시네. 어? 벌써 두 번째입니다. 신기하게 이 감생이는 걸린 데서 계속 입질합니다.
떨쳐 있어, 떨쳐 있어, 신경 쓰지 마세요.
감생인가 숭어인가?
한 삼십 될라나.
그 정도면 삼자 넘겠어요. 그죠? 낚싯대 힘 세보세요, 그냥. 와, 대박.
삼십이.
이야, 제가 해드릴게요. 이야, 사이즈 뭐래요?
아,
한, 한 일, 이 정도 돼야 돼.
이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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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와, 진짜.
이야.
나 이 동생 뜰채 있어갖고 뜰채도 안 내놔도.
삼.
어, 잘하셨어요. 바늘도 빼드릴게.
어, 어제 선생님이 내 저 고기 다 건져내주고 그랬다.
아, 이거 완전히 삭혔어요. 예. 아, 예. 완전히 삭혔습니다. 와, 이거 뭐 여기 뚜껑이 다 있죠?
아, 여기 있네.
아, 와, 이거 실제로 대봐야 돼.
오늘, 오늘, 오늘은 형님이 저 사고 치서.
오, 사장님 사고 쳤다.
그래, 어제 사고 치서.
삼십삼.
아따.
와, 예. 이야.
삼십일이 아니고야.
삼십삼. <laughs> 실측.
삼십삼이야.
실측한 사이즈가 삼십삼입니다. 와, 정말 멋지지 않습니까? 또 이 아침에 또 우리 사장님 이연타입니다. 이야, 정말 멋있습니다. 또 망에 넣어드려야지. 망에 넣을 때요, 제가 요령을 알았어요. 요걸로 눌러놓고 그래야 도망을 못 가더라고요. 예, 예. 제가 여러 번 놓쳐서 진짜 미안했거든요. 여기 이십오 센티미터 또 하나 있고요. 이야, 오늘의 조짐은 또 우리 큰 사장님이네.
야, 방금 나가다 안으로 들어오는 거 진짜.
이야, 벌써 두 마리 순식간에.
아따, 형님, 뭐 하시는데 저녁 나간다. 못 따라하지 말자. 자, 양심이 있지. 여자 때리면 사람들 욕한다.
조심하세요. 조심하세요. 네? 조심하세요 또.
형님, 형님 줄 때입니다, 이거. 형님 군대라고.
자, 또 뭐가 올라오나 봅시다. 이게 올라오면, 오, 이것도, 이것도 괜찮다.
그래.
이야, 대박.
하지 말자.
아?
성품을 갖다가 한 어제 그 물 빠졌을 때 생각해가지고 전화 생각하고 담가놨더만.
오늘 그
이야, 사이즈 뭐래요?
한 삼 미터 내려왔더만. 바로 그만 오네.
사이즈 뭐래요? 이것도 삼자 넘는데요? 잠깐만요.
딱.
대박.
보여드리겠는데.
대박, 큰일 났다, 이거. 아, 이것도 삼자 넘는데요? 원탐에
얼마 잡으면 됩니까?
삼십 점 오.
예, 예. 형님한테 한숨 믿겠네.
아, 저기 또 보여주고 해야지.
정리 아저씨가 대표한테 얘기하면 또 얘기해준다 해서 부지런히 잡아야 되는데.
이야. 이것도 지금 삼자입니다, 삼자. 정확하게 실측 사이즈가 삼십 점 오거든요. 이야, 정말 멋있지 않습니까? 예? 진짜 멋있습니다.
진짜 뭐 누가 한 사람 한 사고 치는데, 한 사람 사고 친다니까.
아, 우리 사장님 또 멀어졌네? <laughs>
일단 주인공도 들어가줍니다.
제 거요?
못 아픈 거 없는데.
제 거 오른쪽 건데요.
제기고, 이거 없다 아닙니까?
아, 어, 내 거 들어갔네요. 큰일 났다.
네.
왔다. 야, 자, 애들이 고기가 이들이 아니게 나도 어.
어어어어 조심하세요. <laughs> 야, 웬일이래.
아, 같이 걸렸다, 같이.
같이 걸렸구나. 어?
뭐야, 이 고기 내 거다.
<laughs> 사장님 이 고기 내 거예요. <laughs> 웬일이 이런 일이 있대. 두 바늘이 같이 걸렸네. 에? 잠깐만요. 진짜로 두 바늘이 같이 걸렸어. <laughs>
야, 이 꼭 크다, 그죠?
이거 한번 보여줘야 돼요.
그거는 나중에 형님, 초장에다가 같이 썰이가 한 마리 구우면 돼.
같이 갖다 보세요. 와, <laughs> 이거 같이 먹어야 돼 이거는. 야, 이게 돼요.
어, 네, 네,
예, 예. 두 바늘이 지금 같이 걸렸습니다. 와, 어떻게 이런 일이 있대?
그, 저, 뭡니까, 사진 찍어놔야지. 우리가 얼마인데, 그 둘 중에 하나 사오신다 그러면.
이야, 와, 신기하네. 그 내 바늘은 속에 걸려있고 사장님 바늘은 겉에 걸려있고 이러네.
그러면 저, 저, 장편이 해. 장편이 해갖고 이긴 사람 가가.
<laughs>
야, 진짜, 우리가 진짜.
어, 일단 사이즈. 야, 이거 이십팔. 야, 얘가 낚시꾼 두 사람의 바늘을 같이 물었습니다.
욕심도 많다, 형님.
이게 사이즈 이십팔. 그래도 정말 이쁩니다.
왔다.
왔다 왔다 왔다.
아, 꼴찌 있습니다.
야, 나에게도 희망이.
이기지 마이소.
<laughs> 나에게도 희망이. 이야, 이렇게 멋있을 때가. 에? 오, 감생이 푹푹 쳐박네 그냥.
오.
에? 감생이 푹푹 쳐박네. 오호, 그래, 이쁘다. 이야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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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어?
이야, 이쁘다, 이뻐. 푹푹 쳐박네 그냥. 이야, 야, 야. 바늘 얼마나 생겼냐 보자. 입 좀 벌려 보이소. 안 되겠네. 야, 이거 딱 사이즈 이십오입니다.
어.
없다. 없다. 자, 없다, 없다. 또 감생인데 찍, 찍어요, 그죠? 감생이로 콕 찍어요, 그냥.
아. 어, 굉장히
<laughs> 그럴 것 같은데요.
대박 나는 거 아닙니까? 야, 야, 이제는 뭐, 옆이고 뭐,
사이즈 좋다. 오, 이야. <laughs> 두 마리째.
옆이가 바쁘게.
에헤. 제대로 그냥 푹푹 찍는데요. 이야. 어허. 요거 이십팔입니다.
뭐 하는 거야?
이야. 두 번째, 두 번째 감생이 이십팔입니다.
아, 이걸로.
이십팔. 정말 멋있습니다.
자, 세 마리 잡으면 가져가기로 했는데 세 마리 잡겠네 오늘. 아우, 와우, 와우, 와우. 야, 제대로 오셨다이. 감시인가 숭어인가? 오, 감시다, 감시. 야, 이거 이십오.
이국에서도 저, 저런 거 방생사적으로.
이십삼. 방생한다. 잠깐만, 잠깐만 내가 해줄게. 야, 야, 둘이서 막 낚싯대 가지고 장난치는 사이에 얘가 어떻게 입질했습니다. 와우,
이십사 점 오 아니면 딱 이십오.
이십육입니다. 이십육.
이십오.
와우. 야, 사이즈 좋다. 어? 주황 사이즈 좋다. 오호. 이거, 이거, 이거. 오. 야호, 빙고. 야, 주황 성공했네. 아? 아하. 와호! 삼십. 삼 자입니다, 삼 자. 야, 우리 또 주황 선수가 일 냈습니다. 이야, 감시 삼십입니다, 삼십. 와, 이렇게 막 바람에 파도가 몰아치는데 딴 사람은 낚시를 안 하고 있거든요. 지금 또 만조 타임이라서. 근데 이 와중에 지금 삼십을 걸어 올렸습니다. 대박. 어? 아무도 낚시 안 하는데 혼자서, 혼자서 대박치네. 어? <laughs> 어? 이리 줘봐요. 이야, 웬일이래. 어? 어, 이거 잠깐만, 잠깐만. 내가 사이즈 보고, 사이즈 보고. 일단 구경을 시키고. 요거 사이즈 이십입니다. 정말 이쁘게 생겼죠? 이십. 자, 방생합니다.
야, <laughs> 축하합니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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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이거 뭐예요?
감생이. 예, 최고의 고기. 주보세요. 바늘 빼드릴게.
세개 닮으면 안 돼, 그거.
주보세요. 바늘 빼드릴게. 이야, 최고의 물고기 감생이를 잡으셨네. 예? 잠깐만요. 사이즈 봐드릴게.
이제 다 배 앞이다, 이제 큰일 났다.
사이즈, 사이즈 이십육. 이야, 부산에서 오셨어요?
예.
예?
이거는 어떻게 알았지?
축하합니다. 또 부산팀이 또 감생이 하나 잡았습니다. 화이팅! 이야, 멋있다. 숭어요? 감생이요? 이야, <laughs> Big size! Big size, big size! 저봐, 저봐, 저봐. 잠깐만. 와, 이거 상자 없단다. 이야, 웬일이야. 이야, 야, 야, 야. 이야, 야, 야. 어. 이야. 대박. 대박, 대박. 어. 야, 입 좀 열어.
나중에 전화라.
입 좀 열어. 우와. 어허, 어허, 어허. 이야. <laughs> 이거 이십팔입니다. 야, 오늘 주황 대박이야. 예? 정말 멋있어요. 아, 저기 조사님 감생이 하나. 어? 농어네.
그렇지, 나가면 좋아.
야, 농어 걸었구나. 멋있습니다. 저기 조사님 또 농어 한 마리 걸었습니다.
다음 내지는 이죠.
노래미래요?
예.
우와, 지금 처박기로 하신 거예요? 찌낚시로 하신 거예요?
그런 말.
우와. <laughs>
나도 못하는 게 혼나 나도 있다.
저는 저기서 하고 있어요. 사이즈 한번 보여주세요. 야, 잠깐만요. 꽤 크네.
그지?
오, 야, 이 정도면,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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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가죠.
예, 이 정도면 이십팔 정도 되겠는데요. 넣으세요.
이십팔 예.
예.
이십팔은 안 됩니다.
아, 볼락도 잡으셨네요?
응.
아, 사장님은 볼락 잡으러 오신 거예요?
잡아 안 되나, 이게.
아무거나요? 아. <laughs> 예? 와, 저 옷자네. 사장님 도와드릴게요. 할 수 없이 도와드려요. 뭐 가져가세요? 안 가져가시죠? 가져갈 거예요?
한 가리겠나 보다.
반반입니다, 반반.
아, 예. 야, 어짜. 멋있다. 아, 우리 또 어르신 또 등잔 밑이 어두웠습니다. 옆에서 잡는 것도 모르고. 방생하실 거죠? 다, 담아가실 거예요? 딱 이십이네. 딱 이십. 어, 오늘은 좀 사이즈가 작습니다. 어떻게 할 거예요? 담으실래요? 아니요? 앞으로요? 내가라, 너 운 좋았다.
야.
야, 드디어 잡으셨구나. 이야, 이리 좀 오세요. 삼 자짜리 빼드릴게. 이야, 드디어 왔다. 기다린 보람이 있네.
너무 기다렸어.
그죠? 야, 좀 제대로 됐네.
왜 안 납니까?
와, 이십팔입니다.
이상하게.
이십팔.
이십팔.
이십팔짜리 구경하세요. 정말 멋있습니다. 이십팔. 거의 두 시간, 두 시간 만에, 두 시간 만에 올라왔습니다.
가수 오네. 아니, 어떻게?
이십팔. 같은 날. 감생이면 좋으리만, 힘쓰는 거 보이 숭언해. 감생이면 어쩌다. <laughs> 어, 야, 드랙 풀리는 거 봐라. 야, 엄청 힘쓰네. <laughs> 오, 이야, 야, 야, 잠깐 터지겠습니다. 조심하세요. 오오오, 대를 세우세요. <laughs> 그죠? 야, 어짜네, 어짜. 떨채 해드릴까? 에이, 떨채 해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
아니, 좀 있으면 지가 힘 빠지면 올라오.
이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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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예? 어짜다, 어짜, 어짜. 야, 간만에 또 이게 힘자랑하네. 예? 오, 오, 이야, 정말 크다. <laughs> 예?
더 빼삐는데.
<laughs> 어허, 어허. 이야, 야, 야, 야. 야, 야, 우와, 물돼지. 어짜 물돼지 저거. <laughs> 자, 또 우리 사장님 완면쇼. 혼자서 떨체제까지. 자, 보겠습니다. 야, 정말 크다 저거. 에? 우와. <laughs> 이야, 저, 저 살찐 거 뭐래요? <laughs> 아, 제가 받아드릴게. 이야, 여기 나오세요. 우와, 뭐 이런 사이즈가 있냐? 어? 이거 뭐 기본이 오자인데, 오자 중에 이렇게 살찐 놈이 있대? 어, <laughs> 이야, 정말, 정말, 모처럼 보는 물돼지입니다, 물돼지. <laughs>